안녕하세요. 미소담한의원 덕천점 원장 공신호입니다. 오늘은 담적약을 복용할 때 많이 질문하는 내용과 복용 중 나타날 수 있는 반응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네, 담적약은 굉장히 용량이 적습니다. 담적약은 농축이 되어 있어 용량이 이십에서 이십오 씨씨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보통 한약이라고 하면 백에서 백이십 씨씨 정도의 용량이지 않습니까? 용량이 적다고 처방에 사용된 약재의 양도 적은 것은 아닙니다. 약재의 용량은 정량대로 사용하면서 이렇게 농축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기술입니다. 담적약을 이렇게 농축해서 만드는 이유는 적은 용량도 소화시키지 못할 정도로 위장 상태가 나쁜 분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입니다. 간혹 용량이 너무 적어서 한 번에 여러 개를 복용해야 하는 것은 아니냐고 질문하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약에 함유된 유효성분의 용량은 개개인의 몸 상태에 맞춰서 최선의 선택으로 만들어진 약입니다. 네, 쓴 약이 몸에 좋다는 말이 있지만 모든 약이 쓴 것은 아닙니다. 만성위염 때문에 점막을 재생하는 효능의 처방을 쓸 때에는 맛있는 음료처럼 달달한 약도 있습니다. 담적을 치료하는 약재는 매운맛의 약재나 쓴맛의 약재가 많습니다. 그래서 약맛이 쓰게 느껴집니다. 환자분의 개개인의 상태에 따라 좀 더 강하게 담적을 치료할 수 있는 분도 있고 아주 약하게 담적 치료를 시작해야 하는 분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처방을 선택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경우와 반대되는 상황입니다. 어떤 처방을 선택했느냐, 어떤 약재를 더하고 뺐느냐에 따라 약의 맛이 달라집니다. 특히 점막의 염증이 너무 심해서 속쓰림을 심하게 호소하는 분들의 경우 담적약을 강하게 처방하면 약을 복용했을 때 오히려 점막이 자극되면서 쓰린 증상이 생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보리차처럼 순한 약재부터 먼저 선택해서 약하게 치료를 한 이후 차츰 치료의 세기를 높여나가는 운용의 묘가 필요합니다. 설사하는 반응은 좋은 반응일 수도 있고 나쁜 반응일 수도 있습니다. 담적이 있는 분들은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라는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어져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담적약을 복용하면서 이것이 치료되는 과정에서 특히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될 때 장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에는 대변이 물러지거나 배변의 횟수가 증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담적이 제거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반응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될 때 나타날 수 있는 반응으로는 졸림이나 노곤함, 땀 분비의 증가도 있습니다. 담적이 제거되면서 나타나는 호전 반응일 때에는 설사가 나지만 다른 불편한 증상은 좋아지고 있고 설사의 기간도 그리 길지 않습니다. 그리고 배를 진찰했을 때 굳어진 부위가 점점 줄어들 때에는 호전되는 반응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속이 쓰리거나 오랜 기간 설사를 하고 있다면 이는 담적약으로 인하여 점막이 자극되면서 나타나는 반응일 수도 있으니 약의 복용 시간을 변경하든가 처방을 변경해야 하는 반응이라고 판단합니다. 담적약은 맵거나 쓴맛의 약재가 많습니다. 이런 약재를 사용해서 몸속의 노폐물을 배출시켜서 치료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위나 식도에 염증이 있는 분들은 담적약 성분이 점막을 자극하면서 속이 쓰리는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당연히 염증이 심한 분들은 점막 염증 치료부터 먼저 한 이후 담적 치료를 하는 것으로 치료의 우선순위를 결정합니다. 점막 염증이 심하지 않은 분들은 담적을 없애는 치료부터 하면 점막의 염증은 따라서 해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담적약을 복용했는데 속쓰림이 있다면 무언가 변화를 줘야 한다는 반응입니다. 우선 해볼 것은 담적약의 복용 시간을 변경하는 것입니다. 속쓰림이 심할수록 식후 바로 복용, 더부룩함이 심할수록 공복 복용으로 약 먹는 시간을 변경해 보십시오. 한약은 데워서 먹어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모든 약이 다 그럴까요? 한약재 중에 부자라는 약재를 쓸 때에는 오히려 약을 차갑게 복용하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향이 강한 약재는 따뜻하게 복용하면 점막 자극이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차갑게 복용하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외에 담적 치료약들은 위장이 약한 상태의 분들에게 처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차갑게 복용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데워서 복용하는 것이 좋다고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있을 때에는 미지근하게 상온으로 복용해도 됩니다. 아닙니다. 규칙적으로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복용하도록 하기 위해서 식후 삼십 분이라고 적었습니다만 하루 삼 회 일정 시간 간격으로 복용할 수 있다면 다른 시간에 복용해도 됩니다. 약을 복용하기 위해 꼭 밥을 먹고 복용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속쓰림이 심한 상태라면 가급적 식후 바로 복용하는 것부터, 더부룩함이 심한 상태라면 공복이나 식후 소화가 다 된 이후 복용하는 것을 더 권장합니다. 또 다른 양약과의 복용 간격을 한 시간 이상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아닙니다. 살이 찌고 빠지고는 식사량과 관련이 있습니다. 살이 빠져서 고민인 분들은 담적치료 이후 위장의 소화력이 좋아지면서 살이 찔 수 있습니다. 과식으로 과체중이면서 담적병이 생긴 분들은 담적치료 이후 독소가 빠져나가면서 복부의 팽만이 줄어들고 살이 빠질 수 있습니다. 담적약은 보약이 아닙니다. 체중은 식사량과 관련이 있는 것이지 담적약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아닙니다. 한약재 성분 중에 숙지황, 당귀, 칡, 하수오 같은 여자한테 참 좋은데 라고 하는 약재들은 에스트로겐 전구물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과한 용량을 장기간 복용할 때에 물혹이 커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담적약은 이런 보약 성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몸속에 담적이라는 노폐물을 없애주기 때문에 여성의 다낭성 난소 증후군처럼 물혹을 치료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 산삼 같은 약재는 암 환자를 치료할 때 사용하기도 하지요. 결론은 어떤 성분인지가 중요하지 암 수술을 한 적이 있다고 물혹이 있다고 담적약을 복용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암을 치료하기 위한 목적으로 담적치료를 시작할 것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담적약을 복용하면서 궁금한 점, 담적약 복용 중에 나타날 수 있는 반응에 대한 설명을 하였습니다. 궁금한 점이 조금은 해소되었나요? 이 외에도 다른 의문점이 있는 분들은 진료를 할 때 여쭤보시거나 또는 카카오톡으로 문의해 주십시오. 아니면 이 영상에 리플로 물어보셔도 됩니다.